하나님 말씀 창세기 1장 9절에서 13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뭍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뭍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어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셋째 날이니라. 아멘. 본문 말씀을 가지고 땅과 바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셋째 날 창조 사역입니다. 영적으로 정체성이 드러나는 단계입니다. 셋째 날은 궁창 아래의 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첫째 날 빛을 보고 회개한 사람에게 둘째 날 속 사람 궁창이 만들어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궁창으로 인해서 궁창 위의 물과 궁창 아래의 물, 다시 말씀드리면 겉사람과 속사람이 나누어지게 됩니다. 셋째 날에는 이 아랫물, 이 비진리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뭍이 드러나는 그런 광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셋째 날의 중심은 땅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셋째 날에는 생명이 살 수 있는 땅, 다시 말씀드리면 가나안 땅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어둠이 물러가고 옛사람의 그 모든 속성들이 이제는 다 죽고 새로운 속성으로 거듭남으로 말미암아 새 생명이 싹트고 자라가는 단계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본문 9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뭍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여기 모인다는 말, 아카브라는 이 말은 기대한다, 또한 대망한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지구 전체에 물이 다 덮여 있었는데 이제 물이 한 곳으로 모임으로 경계가 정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아랫물들을 다 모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모이라는 말은 소망하라는 뜻입니다.
아랫물들, 인간의 경험이나 인간의 지식, 인간의 성격, 인간의 기질로 구성된 그 사람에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을 두들겨 패서 속 사람으로 바꾸어지는 것을 소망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이요 언약이기 때문입니다. 위의 물이 아랫물과 하나가 되면 그때 묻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소망은 위의 물이 내려와서 아랫물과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여기 한 곳으로 모이라 하는 이 한 곳은 엘마콤 에하드라는 말인데, 이것은 주 하나님께로 향하여 가기를 소망하라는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아랫물은 오염된 폐수, 썩은 물, 이런 물로는 거듭날 수도 없고 영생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아랫물은 하나님께 가기를 소망해야 한다 하는 말입니다. 인간의 죽은 지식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 가운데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쓴물이 단물로 바꾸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물이 한 곳으로 나아간다는 것은 하나님이 계신 곳 하마콤으로 나아가기를 소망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임재하는 그곳, 그곳이 하마콤입니다. 모든 중심이 되는 것입니다. 노아의 방주가 머물렀던 아라랏산이 하마콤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단에 드렸던 그 장소가 바로 하마콤입니다. 야곱이 돌베개하고 자던 그 장소가 하마콤입니다. 다윗이 성전에서 예루살렘에 세운 그 장소가 바로 하마콤입니다. 주님이 이곳에 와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곳이 바로 하마콤입니다. 그 하나님의 임재하신 곳으로 가서 옛 사람이 죽고 새 사람으로 거듭나야 한다 하는 말씀입니다. 그 사람이 죽고 속 사람으로 재창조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의 그 사람은 소망하라는 겁니다. 그 사람의 지식은 썩지 않는 속 사람의 지식을 소망해야 합니다. 세상에서 추구하는 학문이나 경제활동, 문화활동, 종교활동 이런 모든 것들은 다 썩은 아랫물이요 허무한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궁창 아래에 물인 이런 세상의 철학과 종교를 하염없이 그 물을 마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래 물은 한 곳으로 모여야 합니다. 모였을 때에 그 물 속에서는 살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 물로는 갈증을 해결할 수 없고 영생을 얻을 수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과 그의 임재를 사모해야 되고 하나님이 계신 그곳으로 나아가야만이 살 길이 열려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히브리 말로는 세키나라고 하는데, 세키나는 영광 혹은 현현, 하나님의 현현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1장 40절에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고 말씀했습니다. 여기 하나님의 영광은 바로 하나님의 임재를 가리킵니다. 또한 여기 하나님의 영광은 하나님께서 행하는 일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행하는 모든 일들이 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면 우리 영혼이 일어나 빛을 발하기 시작하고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고 어두움이 물러가고 병자가 고침을 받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에 보면 모세가 장인 이드로와 함께 양떼를 이끌고 호렙산에 이르렀을 때에 그 불이 붙었으나 타지 아니하는 이상한 그 딸기나무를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호렙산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임재하신 것입니다. 모세는 가까이 나아가서 그 딸기나무 가운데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습니다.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거기서 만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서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누리게 된 것입니다. 출애굽기 33장 10절과 11절에 사람이 그 친구와 이야기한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신다라고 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임재하는 곳에는 하나님과의 친밀한 사귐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임재 안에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임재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해야 합니다.
시편 84편 2절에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생존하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시편 107편 9절에 저가 사모하는 영혼을 만족케 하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사모하는 심령 속에 주님이 찾아오시고 임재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중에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 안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깨닫게 되고 그 하나님과 사귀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그 사랑을 사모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시는 것입니다. 또 우리는 성령으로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임재 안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모르는 하나님의 비밀을 성령님이 아시고 성령님은 친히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 간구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과 지혜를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4장 15절에 그러면 어떻게 할꼬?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며 내가 영으로 찬미하고 또 마음으로 찬미하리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성령의 도우심으로 기도함으로써 하나님의 임재 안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찬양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임재 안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 안에 들어가기 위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고 말씀을 사모하고 기도하는 삶을 힘쓰고 찬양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야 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영광을 사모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를 힘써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 안에 들어가게 될 때에 내 뜻과 내 욕망은 다 사라지게 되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인 물을 10절에 보면 바다라 그렇게 부른다고 말씀했습니다. 바다는 물들이 모인 곳입니다. 물이 모이지 아니하면 땅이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물이 한 곳으로 모여서 바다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 땅은 새 땅을 말합니다. 거듭난 심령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따라서 아랫물들은 이 바다 안에서 장사가 되어야 합니다. 내가 죽지 않고는 거듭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예수님도 부활하셨습니다. 내가 죽지 않고 부활하는 삶을 살려고 하기 때문에 셋째 날이 우리에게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셋째 날 아랫물이 하나님과 하나 되기를 소망할 때에 나의 생각이 죽게 되는 것입니다. 내 해석과 내 생각을 가지고는 하나님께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내 해석이 죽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아랫물이 한 곳으로 모이지 않고 그대로 있으면 우리는 자연민에 빠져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오해하고 하나님을 멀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나의 지식, 나의 경험, 나의 기억, 이 모든 체험들이 죽어야 속 사람의 성품이 나오고 하나님을 우리는 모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랫물이 부활의 주님과 하나가 될 때에 목마르지 않는 생수가 우리 심령 속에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생각이 죽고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야만이 거듭난 새 사람의 정체성을 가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 모인 물, 미크베라는 이 말은 신약에서는 세례라는 말로 쓰입니다. 세례는 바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엘 마콤 예핫, 세례는 한 곳으로 하나님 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가리킵니다. 진리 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가리킵니다. 세례는 내가 죽고 예수님 안에서 내가 다시 사는 것입니다. 세례를 밥티스라고도 하는데 물에 잠긴다는 의미입니다. 물에 잠긴다는 것은 물 속에서는 내가 살 수 없다는 것을 알기 위해서 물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세례를 받은 사람은 사탄은 이 세상이 추구하는 지식과 종교와 규례 안에 있는 그런 사람이 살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세례는 그냥 사는 것이 아니고 물속에 잠겨서 죽고 다시 살아나는 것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셋째 날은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땅이 드러나는 것이 목적인데, 그 땅이 드러나면 마른 땅이 되려고 하면 물이 한 곳으로 모여서 바다를 이루어야만이 그 마른 땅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궁창 아래의 물인 세상의 모든 지식 가운데서는 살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의 물, 썩은 물을 마시고 취해서는 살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랫물은 한 장소, 하나님을 소망해야 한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땅의 물인 비진리에 인간 정체성이 죽고 하나님의 성품으로 부활해야 살 수가 있습니다. 모든 인간적인 생각이나 해석이나 개념이 죽고 하나님께 속한 진리가 내 안에서 살아나는, 부활하는 거듭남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의 정체성이 십자가에 죽고 예수 그리스도의 정체성으로 다시 바꾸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셋째 날에 거듭난 성도의 정체성이 드러나는 모습입니다. 우리 모두는 이와 같이 우리는 아랫물이 바다가 되어서 그 가운데서 우리는 죽음을 경험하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경험하고 다시 마른 땅으로 거듭난 심령으로 부활의 생명으로 태어나는 이런 놀라운 변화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반드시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흑암과 허무와 이 세상의 것들로 가득 찬 우리의 심령 속에 진리의 빛, 생명의 빛, 하나님의 빛을 비추어 주셔서 우리 심령 속에 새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고 인간의 세상의 모든 물들로 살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소망하게 하시고 진리를 소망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기대하며 바라볼 수 있는 거듭난 심령을 우리 안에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있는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의 정체성이 참으로 우리는 이제 육의 사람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영의 새 생명으로 살게 되고 예수의 생명으로 거듭난 부활의 생명으로 살아가는 자임을 우리 자신이 확실하게 깨닫고 느끼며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그 영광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하시고 감동하시고 교통하시며 충만하심이 하나님을 사모하며 그 영광과 임재를 사모하며 주님을 간절히 찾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심령 속에 우리의 육이 죽고 새로운 주님의 영으로 거듭나서 거듭난 새 생명으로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주의 모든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 영원 무궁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